제가 그럼 저거 한번 해보자. 파이트 오브 애니멀즈. 좋아. 우선 그걸 가봐야겠는데요. 다른 분이 올려주셨어요. 짤 격겜. 이게 <laughs> 인터넷에 이런 짤들 막 돌아다니잖아. 이거를 막 피규어로 만든 사람들이 있어. 이런 걸 막 이렇게 저 근육으로 표시해서 얘네가 근육이 아니라 이게 두 마리가 이제 뭉쳐져 있는 건데, 그러니까 인터넷에 이런 밈들, 동물 밈들을 캐릭터화해서 나온 이제 격투 게임이에요. 그래가지고 시청자분이 또 이거 패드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어디 들고 나가기 민망한 패드긴 한데 이걸로 해볼 예정입니다. 1P, 2P 있고 light attack, heavy attack, overhead skill, burst, super skill, defense, 낙법도 칠 수 있고 스킬, dash cancel. 생각보다 잘 짜여져 있네? tutorial 같은 게 있겠죠? 없나요? 트레이닝이 있네요. 이런 게임은 바로 이제 트레이닝 같은 거 해봐야 돼. <laughs> 아까 보던 애들 다 나오죠. 근데 나는 동물 짤권 하면 얘밖에 생각 안 나. 이걸 누가 또 피규어로 만드셔가지고 트레이닝을 먼저 해보자. 까마귀 무한 콤보가 있다고? <laughs> 저 도는 것도 이미지 그냥 회전시킨 거잖아. 챙챙 찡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미지 막 회전시켜서 놓은 거잖아. 얘가 무한 콤보가 있다고? <laughs> 뭔데 씨발. 띄우는 거랑 박수라고요? 박수는 뭐야? 박수가 있어? 이거? 야 뭐야, 똥을 던지는데? 되는 거 아니야? 잠깐만. 박수 똥 앞대시 박수 똥 앞대시 박수 똥 앞. <laughs> 거의 폐기각 수준인데? 폐기각 근데 어렵다. 박수에서 중립 강 캔슬이 들어간다고요? 이렇게? 아, 왜 이렇게 잘 알아 근데? 박수 똥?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 좀 연습해. 박수 똥?
와우.
대시가 좀 적응이 안 되네. 무한 콤보는 안 될 것 같은데? 3연속이 끝이라고요? 아, 졸라 웃기네 근데 이거. 박수 중립강 악기술 두 번. 뭐야? 아, 이게 되는구나. <laughs> 오케이, 확인. <laughs> 한 대 안 맞긴 했는데 뭐 데미지가 나오긴 나오네. 아. 야, 그럼 실전으로 간다. 아케이드 very hard로 했다가 조질 것 같은데? 잠깐 해보자. 좋아.
야, 90초 남았어. 아! 아, 이거 화산, 씨발. 아, 얘가 근데 이게 공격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어떻게 하냐? 이 딜캐를 어떻게 하지, 이 상황에서? 야, 존나 많은데? 개어려워, 잠깐만. 와, 잠깐만. 야! <laughs> 야, 못 이겨. 야, 이거 못 이겨. 아, 기술이 기억이 안 나. 잠깐. 쌍놈 새끼, 오지마. 아, 잠깐만요. 야야야야. 새끼. 와, 뭐야, 잠깐. 아, 이게 왜 연속기로 안 나가지? 아, 이러면 되겠다. 딱딱딱딱. 아, 잠깐만. 아, 네가 와라. 안 간다. 어이, 어이, 아유, 어이, 어이, 씨발. 새끼. 거기 졸라 어렵네. 중립. 야, 야, 가뎀도 있구나. 잠깐만. 야, 개 어려운데? 아니야, 이게 딜캐만 잘해보자. 딜캐만 해도 이길 수 있을 거야. 시작하자마자. 잠깐, 잠깐, 형. 잠깐, 잠깐. 지금이다! 아, 짜식! 쌍놈 새끼.
와우.
오지마. 아니, 잘못 눌렀어! 똥 받아라, 새끼. 안 돼! 야, 이거 큰 기술 절대 지르면 안 돼, 이거. 그만 때려, 새끼야. 아니, 이걸 대시 한 번 했다고 지금 개처 맞네? 좀 후회한다. 해봐, 해봐. 잠깐만. 콤보를 못 쓰겠다! 기다리면 지가 답답해서 때릴 거야, 그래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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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좋아, 이 정도만 쓰자. 마지막에 똥까지 던지면 완벽. 또악! 짝! 짝! 이 새끼. 무조건 필살기보다 <laughs> 버스를, 그 기폭 쓰는 게 나은 것 같아. 동물 철권이요? 아니요, 전혀. <laughs> 전혀. 격투 게임이라고는 철권밖에 못 해봤어. 쟤 딜캐. 어이, 새끼 피했다. 싸대기 새끼. <laughs> 와봐라, 새끼야. <laughs> 장풍 안 쓰는 거 다 확인했다.
아! 이 장풍 쓰는구나 가까이서. 그래봐. 완벽히 파악했다. 가만히 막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함. 보셈. 나도 못하네. 박수 새끼야. 고막 파괴술. 짝! 야, 또, 아! 아! 박수! 따, 또, 한다! 따, 에이, 짜, 이 씨발! 우와! 짝! 짝! 아까 연습한 콤보 하나도 안 나간 거 보이시죠? 절대 안 돼. <laughs> 알파고 주제에 어디서 사람을 이기려 들어. 어? 와, 미러전이다. 조졌다, 야. 우와, 젠장. 크래쉬인가 뭐시긴로 씹었다. 저 버스트인가 뭔가. 앞이나 중립점프 최대 높이 노다로의 악기 기술을 쓰면 된다고. 신기하네. 끝났어? 보스 그런 건 없구나. 나가 새끼야 나가. 깔끔하게 온라인 한판 해봐야겠다. 로비가 있어. 오진다. 퀵 매치. 사람이 있어. 심지어. 레디 까마구. 레디를 안 하는데? 한다. 졸라 신기하네. 아 새끼야. 힝 힝 힝 힝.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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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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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른다! 뚜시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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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! 박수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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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
<laughs> 아니, 이 사람이 막 지르잖아. <laughs> 나갔어.
자기가 김나성이란다.
자, 여기까지. 자, 이렇게 파이트 오브 애니멀즈라는 게임이었고요. 여기서 더하면은 분명히 고인물의 습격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도망가겠습니다. <laughs> 100% 얻어맞고 개처맞고 이제 눈물 흘리고 겜삭한다고. 안 돼. 딱 즐거울 때 꺼야 돼. 아, 재밌었습니다.